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자, 오늘은 원급 비교에 대해서 말을 할게요. 자, 우리가 원급 비교라는 거는 서로 급이 같아가지고 비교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정민이와 그 다음에 지민이가 서로 나이가 같을 수가 있어. 그러면 나이가 같다는 거는 old한 면에서 서로 같다는 얘기겠지, 그치? 그래서 정민이와 지민이의 기준이 old 면에서 나이가 같으니까 그 같다는 의미로 old를 앞 뒤에 as와 as를 붙여줘요. 그래서 둘이 비교를 같은 걸 비교하는데 기준이 형용사, 부사, 말하자면 여기서는 old가 비교의 기준이 될 수가 있어. 그래서 같다는 의미로 old를 이제 정민이와 지민이가 나이면에서 같다는 의미로 앞뒤로 as와 as를 붙이는 거야. 그래서 원급 비교는 as as가 되는데 뒤에 있는 as를 해석을 할 때 뭐뭐 만큼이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그러면 정민이가 지민이만큼 old 한 면이야. 그래서 앞에 as는 의미가 없이 뭐뭐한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요. 그래서 as as는 뭐뭐만큼, 뭐뭐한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해석을 하면은 정민이는 지민이만큼 나이가 들었다 이렇게 돼. 그래서 뒤에 as를 만큼이라고 해서 지민이만큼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어요. 근데 as as도 부정이 있을 수 있어. 그래서 정민이가, 그죠? old 한 면에서 정원이만큼은 나이가 들지 않았다 라고 부정을 말하고 싶으면 처음에 있는 as 앞에다가 not을 붙이면 돼. 그래서 not as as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not이 붙을 때는 앞에 as를 so로 바꾸기도 해. 그래서 not <clears throat> as as를 하거나 not so as를 하면 뭐뭐만큼, 뒤에 있는 거만큼, 그 다음에 형용사, 부사 하지 않는 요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문을 들면 she doesn't run fast. 그녀는 빨리 달리지 않는데 자, 누구만큼? As fast as you. 그래서 너만큼 빨리 달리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뒤에 항상 as가 만큼이라고, 너만큼 하면서 뒤에 as가 만큼이라는 거를 꼭 기억하고 있어야 돼. 그래서 as as 사이에는 형용사, 부사가 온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녹음, 오늘 원급 비교에 대해서 했는데 원급 비교란 거는 서로 같아서 비교하는 거야. 그래서 내용을 전체적으로 학원에서 쓰기가 두 번, 녹음이 두 번, 집에서도 쓰기가 두 번, 녹음이 두 번이 되겠어요.
공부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